안녕하세요. 이지바비입니다. 오늘은 뭐 별다른 영상은 아니고요. 제가 어제 방송을 하다가 어, 도깨비불을 만 천칠백 개? 네, 그 정도 먹어가지고 만 천칠백 개를 먹은, 네, 이제 파밍, 이제 매핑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남겨, 남긴 거고요.
자, 또 재밌는 제안이 왔어요. 밑에 파란색과 이게 있고 얘는 아니야.
네, 생각보다 단단해서 no death로 클리어 가능했고요. 그 다음에 뭐 제가 파는 파밍 자체가 워낙 리턴이 좋은 파밍도 아니고 돈도 많이 드는 파밍이 아니어가지고, 네, 막상 수익 같은 경우에는 좀 낮게 나와서, 네, 그 부분은 제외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나오기 여기가
이 영상에서 뭐 주요하게 보실 점은 어, 얼마나 tanky하냐, 그리고 맵을 얼마나 잘 클리어할 수 있냐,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파란색 트레일이 있어서 파란색 트레일 따라. 그치, 다 왔다.
뭐 물피감 이런 거 달고도 네, 충분히 no death로 클리어 가능했기 때문에 만약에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빌드 가이드 한번 봐주시고요. 이제 엠에프 같은 경우 이제 조금 더 보완된 빌드 가이드를 뭐 오늘이나 내일 한번 올려보도록 할 거고요.
여기 있나요?
그 뒤에는 이제 엠에프 아닌 딜 망령 폭발로 네, 빌드 가이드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씨, 옆에 없어요. 우선 이렇게 먹어서 날 살려줄게요. 이제 오른쪽이었잖아. 좌측. 바로 밑에 있었어. 그럼 보세요. 이렇게 되게 가까이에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그럼 이제 위쪽으로 갈게요. 서쪽에 왠지 있을 것 같아요. 얘는 터지는 애예요. 터지는 애 안 먹을게요. 찾았죠. <clears throat> 어, 이번 판 괜찮을지도? 그럼 다시 돌아서 마지막 걸 찾을 수 있는지 한번 보죠. 누가 봐도 일로 가면 되거든요. 어, 찾았어요. 와, 네 개 다 찾았다. 오랜만이야, 네 개. 잠깐만. 이거 다 끌고 먹으면 만 되겠는데? 어, 이 판 크다. 이 판 진짜 크다. <laughs> 잠깐만요. 조합도 좋아요. 이 판 크다. 지금 끌고 먹고 있다.
야야야, 어딜 나가시려고. 아직 식사 다 안 하셨어요? 식사 마치고 가세요. 이게 다 안 긁어 먹었잖아요, 이렇게. 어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아, 제발 이 기대에 부응을 해줘라, 진짜. 야, 진짜 빡빡이, 하, 진짜 빡빡, 제발. 이번엔 해줘라. 이번 판 크다. 진짜 크다. 우선 일만은 넘었어요. 네 개 다 찾으니까 바로 일만 넘어버리죠. 어, 잠깐만요. 어, 느낌, 어, 느낌, 어, 배. 우와. 우와. 이야. 오천에 오천? 설마. 근데 수량과 희귀도가 너무 낮네? 아유, 어서오세요, 마마님. 또 제때 오셨네, 또. 자, 지금 만 천 돌파. <laughs> 아, 만 이천을 향해 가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이 판? 좀 조용히 하고 할게요. 이걸 영상으로 올려야 될 수도 있으니까. 여러분은 네, 마음껏 하시고 저는 셧업하고 하겠습니다. 아이, 괜찮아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냥, 어, 그냥 해야 돼, 이건. 괜히 또 오라봇 있어도 많이 먹었네. 이- 아니야, 아니야. 아니. 지금 오라봇 두 명이서 지금, 어? 안 달라가지고 지금. <laughs> 이거 못 참지. 어떻게 참아. 천, 만 천육백, 칠백. <laughs> 네. 오케이. 가본다. 만 천칠백. 가보자. Let's go. 영자. 야, 야. 집안에 하나로 일어나고 이런 거 아니지? 어, 진짜 화내, 화나게 하지 마. 그니까요. 환영이 있었으면, 오, 오! 아, 으, 우, 우. 자, 이제 희귀도를 또 올려줍니다. 이번엔 상관없어. 물피감? 이런 거 다 필요 없어. 그냥, 그냥 눌러.
과연 몇 개나 드실 건가? 저런 이제 컨텐츠들은 좀 돌아오면서 할게요. 어! 어! 어, 야, 잠깐만, 미안해요. 살살 때려, 살살, 살살, 좀만 살살, 오케이. 물피감, 오케이, 괜찮아. 난 지금 물피감 괜찮아. 너 소-, 필요 없어. 벌써 이딥이야? 좀만 더 줘. 한 열 개만 더 줘. 어. 오라본 노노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우와. 영자. 오하. 발도 베이베. 오라봇이 있었으면 훨씬 많이 먹긴 했을 거야. 근데 괜찮아. 나 혼자 싼다. 나 혼자 싸. 여기 위험해. 이번, 이번 판에 물피감 눌러가지고, 네, 조심해야 돼요. 금지된 책 안녕히 가시고요. 아직 컨텐츠 하나도 안 했다. 그냥 몸만 잡고 있는데 벌써 이 딥에 발도 하나. 이런 판은 뭐다? 보스도 잡아야 된다. 어우야, 살았다. 오케이. 이백삼십칠, 이, 백칠십팔. 레어 일로. 레어, 소중한 레어. 나의 소중한 레어. 아, 까비. 과연, 아, 아까워. 까비, 까비, 까비.
일단 맵은 다 밀었어. 이제 컨텐츠 하면 됩니다. 만천인데도 애들 잘 죽죠? 네, 이렇게 데미지가 높습니다, 여러분. 근데 생존도 좋아요. 어떤데? 먹는 거 이따 먹고 이제 수금하러 가야죠. 진정한 수금 시간이 왔습니다. 아직 선구자는 안 끝냈었나 보네요. 네, 들어가자. 별. 핑. 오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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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경험치 괜찮아. 오십이 퍼센트에서 사십이. 한 번만 더 안 죽으면 돼. 이 정도는 괜찮아. 맛있는 걸 안 주는데?
어허이, 사람들이 이거 이렇게 하고 이제 오라봇이랑 다음번에 오라봇이랑 비교하면 되겠다. 딱이다. 안녕하세요, 데이님. 어서오세요. 또 오셨네요. 아쉽게도 이렇게 마무리입니다.